네 팀이 발표를 모두 마쳤고요. 어, 다음 순서는 어, 중앙정보처리학원 이재일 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이야기하면 되죠. 아, 안녕하십니까. 저 중앙정보처리학원의 이재일 원장입니다. 어, 지난 이제 유월에 어, 이 훈련 과정을 시작을 해서 아마 어, 다음 주에 수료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어, 박기범 선생님 그 지도를 어, 따라서 어, 오늘 이제 마지막 어, 그 프로젝트 발표회였는데요. 어, 저도 뭐 외부 일정 때문에 에, 다 듣지는 못했습니다만 그 일부 발표 세션을 어, 들어봤는데 어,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 어, 여러분들을 좀 어, 치하해 드리고 싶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사실 그 이 의료 분야는 그 의료를 전공한 분들이 어, 빅데이터를 처리하고 알고리즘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 어, 제가 듣기로는 이번에 이제 교육에 참여한 분들이 어, 사실 비전공자분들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참 어렵다고 하는 그 의료 분야의 빅데이터 알고리즘 그 처리에 대한 어, 기술을 구현했다고 해, 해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저희 훈련기관 입장에서 어, 특히 이제 그 박기범 선생님 어, 지도가 어, 어, 너무 어, 열심히 예, 좀 진행을 잘 해주셨다는 그런 그 감사의 말씀을 좀 전하고 싶고, 또 우리 훈련생 여러분들도 어, 선생님의 지도를 따라서 어, 어, 정말 그런 그, 어, 누구도 그 어떻게 보면 좀 하기 어려운 음, 그런 그 프로젝트를 어, 구현해 냈다고 하는 것에 대한 어, 참 큰 어, 수고에 대해서 좀 감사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 어떻든 이제 어, 뭐 교육은 이제 다음 주로 어, 종료가 되지만 어, 또 저희 훈련기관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 갈고 닦은 이 지식과 기술을 토대로 어, 기업에 또 잘 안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취업 지원에 대한 어, 노력도 계속 어, 저희가 또 해드릴 것이고, 뭐 여러분들이 어, 수료하시는 그 마지막까지 어, 잘 그, 어, 배웠던 내용을 마무리를 잘 하시고 또 프로젝트도 뭔가 좀 어, 보완할 내용이 있으시다고 하면 그 내용을 좀 잘 어, 추가하셔서 좀, 좀 더 완성된 형태의 어, 프로젝트를 좀 그 만들어 주실 것을 어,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여러분들 오늘 그 프로젝트에서 프로젝트 그 시연회에서 보여주신 그런 열정, 수고, 노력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어, 전하고 어, 아직 그 코로나가 어, 조금 그 심각한 상황이죠. 어, 여러분들 그 건강 관리에 특히 어, 유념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이상으로 어, 프로젝트 발표회를 어, 혹시 모두 마치기 전에 기업에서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 혹시 프로젝트 관련해서 어, 말씀을 하실 분이 있으실까요? 음, 남궁성 대표님.
어, 우선 디오스의 이상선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아, 평소에 신세를 많이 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어, 오늘 발표들 굉장히 잘하시네요. 열심히들 하셨고, 어, 어, 발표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그 다른, 다른 기회에 한- 다시 한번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자, 혹시 기업에서 참석하신 분 중에서, 예, 혹시 뭐 소감이라고 하면은 소감, 그동안에 이제 육백일 호는 그 불이 꺼지지 않는 그런 강의실이었습니다. 토요일까지, 예, 이렇게 고생해서 훈련생들이 정말 성의 있게 만들었었는데, 예,